교회 처음 나온 아기가 있어요. 우리 정용견, 김지영 성도의 가정의 아이 정승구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예. 옷이 아주 그냥 곰돌이. 어휴, 깜짝이야. 미안해, 미안해. 어, 그래, 미안해. 음. 어, 화내지 마. 어. <laughs> 자, 우리 가정의 아이 몇, 며칠 됐어요? 아빠는 대답을 못해요. 며칠? 백십이 일. 아, 백 일이 지났구나. 예, 그래요. 자, 우리 승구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해. 응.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승구 사랑하는 귀한 자녀가 오늘 처음 교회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용견 성도, 김지영 성도 가정에 좋은 생명의 선물을 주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아이를 안고 처음 교회에 나오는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승구의 앞날을 축복해 주셔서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평생 드리는 복된 예배의 시작이 되게 해주시고 평생을 예배자로 승리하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교회에서 키가 자, 키도 자라고 몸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신앙이 자라서 하나님 교회 영아부에서 뛰놀고 유치부에서 교육받고 어린이부와 학생부, 청년부로 넘어가며 그 신앙이 자라고 꿈이 커지고 큰 포부와 지혜를 갖게 되어서 한국 사회와 세계를 무대로 크게 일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가정에 복을 주셔서 승구가 자란 날 동안 좋은 신앙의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인격의 울타리가 되도록 주의 자녀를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품 안에 있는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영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평생토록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발차기를 얼마나 세게 하는지 깜짝깜짝 놀랐어요, 제가요. 자, 다시 한번 박수 해주세요.